여기 어디야? 여기 오빠 장난감 방인데. 오빠 장난감 방. 오빠 장난감 많지? 민서 갖고 싶은 거 없어? 다 가져. 응? 으, <laughs> 부시지 말아줘. <laughs> 어, 문 열리네. 아, 삼촌이 보여줄게. 자, 으요요요요요요요요. 자, 이렇게 문 여는 장난감이에요.
응.
이렇게 이렇게 열면 돼요.
No.
어우, 들어갔어요. 어, 절로 나갔네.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 어, 그게 또 문인지도 어떻게 알았어?
예.
어이.
예.
예. 여기 있네, 여기 있어. 어, 아저씨.
한, 예, 여기.
모자.
우다.
아.
맞다.
못다.
맞다. 버부다.
어우, 끼워주세요, 모자.
하지.
에이?
어.
어디 갔지?
어디?
어, 민서가 끼워.
어디?
아직은 어려서 듀플로 같은 거나 만져야지. 듀플로 지금 어디 있는지 몰라서.
뭐?
또, 또, 얼로 또 흥미가 갔어, 또. 그건 프렌즈예요. 미녀와 야수. 우.
보여줘요.
보여줘요. 잡아당기지만 마세요. 우, 야! <laughs> 일로 주세요. 삼촌 주세요. 부시지 말고. 삼촌이 껴줄게요. 삼촌이 껴줄게요.
우.
우와. 역시 여자애라서 프렌즈가 딱 눈에 가네요. 디즈니 프린세스가.
어?
어?
저기?
우와! 민서 여기 봐봐.
어? 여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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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 여기?
여기 더 이쁜 거 있네. 어이?
어, 여, 여, 여,
어이. 음. 얘는 또 왜 뺐어? 이건 줘, 삼촌. 음.
여, 아니, 응, 응, 응. 아,
어, 스피커는 왜 떼었어요?
아,
이거, 이거 여기다 이렇게 껴주면 돼요. 스피커는요. 요렇게요.
그, 그, 그,
네.
시, 한, 시,
미니 피규어는 또 귀신같이 알고 또 빼네. 응? 여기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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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또, 야또,
네. <laughs> 어, 껴줘요. 알았어요.
아니, 어,
자, 여기 있어요. 얘 여자 것만 갖고 놀아, 민서는. 민서도 레고 좋아할 것 같아. 방금 꼈지?
응.
<laughs> 가만히 있어봐. 우리 민서를 뭘 또 꺼내주면 좋아할까? 꺼내주고 싶은 건 많은데 만지면 부서지는 게 <laughs> 대부분이라서 불안하기는 하죠. 프린트를 꺼내놓은 게 없어가지고. 자, 여기 큰 아저씨도 있어요. 응. 네네? 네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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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늘로 날아가요. 와, 날아가요. <laughs> 짠. 우와. 여기 민서방으로 바꿔야겠다.
에?
<laughs> 에?
응? 응?
에?
아니야?
아니야? 아야, 또 왜 또 그 헐크처럼 또 과격해지려고 그래. 그러지 마. 불안해.
이거,
그거 알았어. 끼내줄게, 끼내줄게.
이거, 이거, 응?
뭐가? 아니, 그건 안 돼. 그건 너무 커서. 민서한테 너무 커. 이거나 갖고 노세요. 삼촌 또 꺼내줄게. 그거나 갖고 놀아.
뭔데요?
으, 야야야.
응?
그걸로 그것도 그 안에다 집어넣으려고 그래.
응?
갖다 넣지 마.
응?
갖다 넣지 마.
아, 어, 우주, 우주.
우쭈 우쭈. 이제 우리 어갈까?
어, 맛있게 익었죠.
어? 야야야야야야. 불안하다. <laughs> 건드리려고 그러니까. 어이, 노는 스타일은 오빠랑 비슷해. 어이, 비계꼬리 부딪히는 거.
아프.
집을 좋아하네 우리 민서가.
응? 맛있게 익었죠. 맛있게 익었죠.
음.
어, 저, 응, 예, 어. 예?
깨?
예.
깨.
예. 아. 예.
문 열어주세요. 문 열어주세요.
야.
아야.
응?
어?
어. 예? 예.
깨.
야, 뭐, 야, 예.
잘했어요.
해.
<laughs> 또 듀플로를 좀 해야 되나? <laughs>
어, 응?
응? 뭐해 뭐?
저, 저,
아무래도 너는 오늘 살아나기 힘들겠다. <laughs> 새, 새, 새.
해, 해.
으, 부시지 마. 애들한테 부시지 말라 이렇게 <laughs> 부리긴 하죠. 자. <laughs>
한,
집이 좋아요.
이, 한,
<clears throat> 아이고, 소극장 나가듯이 그냥 컵 놓고. <laughs> 민서야, 이제 어갈까 우리?
에, 에,
어? <laughs> 아, 데리고 나가려고 했더니 나갈 생각은 안 하네.
보자, 보자, 보자. 네, 예?
에? <laughs> 어디 가지? 민서 뭐하고 놀아?
음,
오빠한테 갈까요?
아니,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우, 민서 그거 만지지 마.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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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우, 우, 우,
안 돼, 이거는 너무 차.
응?
이건 너무 차.
어, 차,
응. 어, 그것도 안 돼. 일로 와. 아버지 딴 거 줄게, 딴 거 줄게.
어?
민서 이거.
이거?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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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으악! 오이, <laughs> 손이 빠졌어? 으아! 싫어? 알았어.
이거 이거
뭐 또? 이거 이거가 뭐야? 드디어 프렌즈 스테이지를 봤는데 또 미니 피규어에 손이 가네요. 다 나중에 이건 민서 줄 거야. 오빠는 남자 거, 여자는 민서 거.
이거
우우우우.
어 어 어 어
다 뜯어내라. 우우우.
어 어.
조그만 인형 갖고 노는 거 좋아하네. 재밌어요?
예.
재밌게 갖고 노세요.
예.
부시지만 마시고요. 그래도 오빠보단 덜 과격하다. 우리 연서도 요맘때는 이렇게 갖고 놀았는데. 미니 피규어 좋아하고. 연서는 옆보다 늦게 시작했구나. 민서야 인사.
우,
우 먹는 거.
우,
우 민서야 배꼽 인사. 인사. 아이. <laughs> 자, 하여튼 뭐 아이들 이렇게 잘 갖고 노는 것도 둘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솔직히 좀 어, 제품 부서지면 안타깝긴 하긴 하지만 그냥 갖고 노는 거죠 뭐. <laughs> 우리 연서가 뭐 제대로 성한 게 별로 없긴 하는데. 우우. <laughs> 자, 하여튼 아이들 아깝더라도 좀 어, 뭐 나중에 잘 다시 또 조립하면 되죠. 쉽진 않겠지만. <laughs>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음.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